사순절을 시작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참혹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을 기념하며 보내는 부활절 전 40일 기간을 가리킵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사순절을 특별히 나의 죄를 위하여 내 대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을 생각하면서 죄를 회개하고 절제하면서 경건하게 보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절제하며 경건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사순절을 통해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나님이 죄인들에게 얼마나 분노하시는가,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묵상하면서 죄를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할 수 있는 그런 사순절로 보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순절과 특별히 집중 전도 기간을 시작하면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 여러분 누가 떠오르시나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그 외에도 12 제자들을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12명의 제자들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산상수훈을 비롯하여 각종 비유로 천국 복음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들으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이 이전의 선지자들, 예언자들, 제사장들 등 그 어떤 종교 지도자들보다도 더 권위 있고 더 힘있고 더 탁월한 말씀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쌍수를 들어 환영하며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분의 그 놀라운 말씀을 듣고자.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사역은 말씀을 들려주신 사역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온갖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심지어는 나면서부터 지체장애를 가지고 태어났던 사람들도 고쳐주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귀신 들린 사람이 그 앞에 오면 귀신을 쫓아내 주기도 하셨습니다. 심지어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몇 명을? 5,000명을 먹이는 기적도 베푸십니다. 그러니 그런 수많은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보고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예수님께로 모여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로 몰려오는 그 사람들 가운데는 잘못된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몰려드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가운데는 불순한 동기를 가지고 따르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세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어떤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천국의 소망을 두자. 다시 한번 할까요? 천국의 소망을 둡시다. 57절에서 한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지요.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잘 어울리지 않는 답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한다면, 그래, 나를 따르겠다고 결심했으니 고맙다. 혹은 좋아, 이제부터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잘 거두어 주지. 혹은 마음에 안 들면 너는 절대로 나를 따라오면 안 돼. 돌아가 라고 얘기한다든지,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조금 더 적절한 대답이 아닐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게 뜬금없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참 어울리지 않는 대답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다고 말했던 사람은 분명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이 어떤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그렇게 말하는지를 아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말했는지를 알지 못하는 우리는 엉뚱한 대답처럼 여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도 들여다보시고 그 사람의 숨은 동기와 의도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을 곰곰이 음미해 보면 그 사람이 가진 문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여러분, 결국 예수님의 이 말씀은 결론적으로 자신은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서민들의 가장 큰 꿈은 어떻게든지 내 집 하나 장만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젊은이들의 꿈도 빨리 내 집을 장만하여 안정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요 근래 부동산 값이 폭등해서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있습니다. 청년들도 살 용기와 희망을 잃었다고 합니다. 15억, 20억이 넘어가는 집을 바라보면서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사람이 200만 원씩 저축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1년이면 2,400, 10년이면 2억 4천, 100년이면 100년 동안 200만 원씩 모아야 될 만큼 집 하나 마련하는 것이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도 이 시대 서민들처럼 찢어지게 가난해서 좋은 집을 마련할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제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삶의 방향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은 여기서 심지어는 여우와 공중의 새도 집이 있건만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문자 그대로 여우와 새를 말씀하시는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당시에 유대를 다스리던 로마의 분봉왕 헤롯을 향하여 여우라고 말씀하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을 보고 있는데 이 누가복음의 저자가 예수님이 헤롯에 대하여 여우라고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3장 31절로 32절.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헤롯을 말해요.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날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예수님이 헤롯을 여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우와 공중의 새들도 집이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말씀은 자신은 네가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이나 네가 원하는 그런 사업가처럼 세상의 권력, 부귀 영화를 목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나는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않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네가 그래도 나를 따르겠느냐? 나를 따르고자 한다면 세상의 권력과 부귀 영화에 대한 욕심을 내려놓아야 하는데 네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그 사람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을 보니 그 사람은 분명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민하다가 돌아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장면을 볼 때 예수님께 나와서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던 마태복음, 마가복음에 나오는 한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 청년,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는 자신이 가진 그 많은 재물, 그 재물이 주는 복을, 그 재물이 통해서 누릴 수 있는 삶을 포기할 수 없어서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슴 아픈 것은 예수님이 그의 뒷모습을 보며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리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리라. 이 청년의 이야기는 잠깐 있다가 사라질 이 세상의 재물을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사랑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참으로 안타까운 슬픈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한 나라 천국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이 세상의 것을 사랑하거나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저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원한 나라, 천국을 사랑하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제자들의 삶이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따르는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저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참 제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얼마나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몇 년이나 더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있다가 가는 인생. 내가 아무리 많이 모으고 어떤 자리에 올라도 다 내려놓고 가야 합니다. 다 놓고 가야 해요. 우리가 영원히 거주할 저 천국은 부위나 권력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자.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자.
다시 한번 할까요? 하나님의 일에 전념합시다.
하나님의 일에 전념합시다.
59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또 다른 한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러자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장사하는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을 좀 달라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의 부친이 돌아가신 것이 분명합니다. 부친상을 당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지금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이 지금 부친상을 당해 장례를 치러야 하는 입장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그 사람이 지금 부친상을 당해 장례를 치러야 할 상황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다면 이는 분명 의도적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교훈을 주기 위함입니다. 죽은 자들의 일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해야 할 일은 죽은 사람을 장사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일이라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함인 것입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고도 여전히 잠시 있다가 사라지고 말 헛된 세상 일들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일을 위하여 제자로 불렀는지를 가르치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나로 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잘 묵상해 보십시오.
사람의 장례를 치르는 일은 죽은 사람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 살고 죽는 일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신경 써야 하고 전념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말씀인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힘써야 할 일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힘써야 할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이 힘써야 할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 일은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죽었다고 장사 지내는 일이 아니고 죽은 자를 살려내는 일이 예수님의 제자가 힘써야 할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입니다. 그 일은 죽은 자를 장사하는 일이 아니고 죽은 자를 살려내는 일이요, 죽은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일이요, 죽은 자를 구원해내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함께 하자고 제자들을 부르셨고 오늘 이 시대에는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병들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사람을 살리는 일을 위해 부름받았고 세움을 입은 예수님의 제자이니 헛된 세상 일, 죽은 자들이 해야 할 일들에 힘쓰지 말고 그 일 대신에 오늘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함으로 죽은 자를 살려내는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힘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제자는 후회하거나 뒤돌아보지 않는 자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후회하거나 뒤돌아보지 말자.
61절을 보시면 또 다른 사람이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그러면서 한 가지 간단한 조건을 붙입니다. 먼저 내 가족과 작별하도록 허락해 주세요. 잠깐만 갔다 오겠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아까는 장례를 치르니까 한 일주일쯤 시간이 필요하고 이번엔 잠깐 가서 내 가족과 작별 인사만 하고 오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어떻게 보면 참 야박한 말씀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나를 따르겠다고 했던 사람에게 하셨던 말씀처럼 전혀 엉뚱한 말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엉뚱한 대답이 아니고 가장 그 사람에게 적절한 대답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이 말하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누구보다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말은 단순히 작별 인사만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말씀은 그 사람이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하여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가진 문제가 무엇입니까? 부름을 받았으면서도, 제자로 선택을 받았으면서도 자꾸 세상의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힘들 때마다 후회하고 되돌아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온전히 헌신하지 못하고 자꾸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 감사하고 기뻐하지 못하고 자꾸 다른 일들에 기웃거리는 사람, 이런 사람은 가리켜서 양다리를 거친 사람, 그래서 좀 심하게 얘기하면 양서리와 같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는 세상 일과 하나님의 일에 양다리를 거치고 살아가는 사람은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은 천국 영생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꾸 뒤돌아보면서 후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자꾸 세상 일과 하나님의 일을 비교하며 저울질하는 사람은 제자로서 부적격입니다. 쟁기를 잡았습니다. 밭 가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쟁기를 잡고 자주 뒤돌아보면 쟁기질도 제대로 안 될 뿐더러 그가 생각하는 그 세상 일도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둘 다 엉망이 되고 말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나를 부르셔서 제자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오직 주신 삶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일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소홀히 하다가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권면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지금 예수님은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자신을 온전히 따를 참 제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찾으시는 제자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진짜 제자는 하나님의 일에 전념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일을 끊지 못하고 후회하거나 되돌아보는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입니다. 집중 전도 기간입니다. 사순절에 천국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예수, 십자가를 친히 짊어지시고 죽음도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하여 그 길을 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목숨을 걸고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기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건하게 사순절을 보내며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힘쓰는 참 제자로 주님 앞에 서시기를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말씀대로 행함으로 주님 앞에 참 제자로 인정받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참 제자의 삶을 통해 많은 생명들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이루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 사탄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